4월 7일 딱 열흘 남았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권 4년 지나면서 정말 무엇을 하였는지 한 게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청년들 일자리 200만 개가 없어졌습니다. 40시간 이상 일자리 200만 개가 없애놓고 무엇을 일자리 정부라고 주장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세계에서 102번째로 맞았습니다. 아직 우리 인구의 1.4%밖에 접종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 4월 1일부터 집단 면역에 들어가고 미국은 7월부터 집단 면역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리는 세계 10대 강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서 102번째로 접종을 받기 시작하고 이제 겨우 우리 인구의 1.4%밖에 맞지를 못했습니다. 일자리도 없고 경제는 어려워지고 모두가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는 지난 4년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남구 주민 여러분, 제가 몇 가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우리들의 삶이 더 좋아졌습니까? 아니요. 지난 4년 동안 세금이 낮아졌습니까? 아니요. 지난 4년 동안 건강보험료가 작아졌습니까? 아니요. 지난 4년 동안 우리 아이들의 일자리가 늘어났습니까? 아니요. 북한으로부터 삶은 소대가리라는 얘기 듣고 한마디 대응이라도 했습니까? 아니요. 미국과도 엉망이고 일본과도 엉망입니다. 대외정책, 대북정책, 경제정책, 일자리정책, 코로나 정책 무엇 하나 내세울 게 없는 문재인 정권의 4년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은 부산 남구 대연동입니다. 부산이 어떤 도시입니까? 우리 부산은 6.25 때 공산주의 침입에 맞서서 마지막 남은 최후보루로 남은 도시입니다. 부산이 있었기에 미군이 진주할 수 있었고, 미군이 진주했기에 인천 상륙작전이 가능했고 서울 수복이 가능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한반도의 절반에 불과하지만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이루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주의의 침략에 맞서서 싸울 때 최후의 보루가 된 것이 바로 우리들의 고향 부산입니다.
다시 우리가 공산화되어가는 정권 밑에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시점이 또다시 다가왔습니다. 우리 부산이, 우리 남구가 앞장서서 부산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 당이 부산시장 후보를 여러 명 추천했습니다마는 그 중에서 가장 훌륭한 후보를 이번에 추천을 했습니다. 부산의 이미지에 걸맞게 영어도 잘하고 정책적으로 준비도 완벽한 분이 우리 박형준 후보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차례 TV 토론 지켜보셨을 것입니다. 경선에서 4명의 후보와 TV 토론을 했습니다. 4전 4승을 거두었습니다. 본선에서 김영춘 후보와 3번의 TV 토론을 했는데 모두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7전 7승입니다. 그 중에는 박성훈 경제부시장, 이언주 전 의원, 박민식 전 의원 같은 날고 기는 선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4전 4성 경선, 본선에서 3전 3성, 7전 7승을 거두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부산의 정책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누구보다도 잘 준비된 후보를 우리가 이번에 공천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부산이, 자유민주주의의 보루인 부산이, 우리 남구가 다시 한번 박형준 후보를 밀어서 대한민국을, 부산을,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우리 부산 다시 살리고 자유민주주의를 다시 살려줄 후보의 4월 7일 투표에서 이 자리에 만장하신 우리 당원 동지 그리고 시민 여러분뿐만 아니라 각자가 10명을 데리고 투표장으로 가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후보가 20% 내지 30% 이기고 있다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1인당 10명을 데리고 투표장으로 나가게 된다면 서울보다도 더 압승을 거두어서 자유대한민국을 살리는 초석이 우리 부산에서 심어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4월 7일 날 투표장으로 향하고 자유대한민국 서울, 부산 살려주시도록 노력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부산을 살려줄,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줄 박형준 후보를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내게 힘이 되는 시장 박형준 후보입니다.